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엘피스 교회 오전 예배 설교 녹취록 일부인데요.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의도라는 제목입니다.
네, 스가랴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다루고 있죠.
맞습니다. 이 자료에는 뭐 찬송, 기도, 공지사항도 있지만 저희는 설교 내용에 집중해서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기억하시고 사랑하신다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좀 깊이 파헤쳐보려고 합니다.
음, 특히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되는가? 이게 핵심 질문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설교 시작부터 그 스가랴 시대의 암울한 현실을 딱 짚어주더라고요. 칠십 년 포로 생활 마치고 돌아왔는데 예루살렘은 완전히 폐허 상태였잖아요.
네, 성벽도 없고 성전도 무너져 있고 정말 눈앞이 캄캄했을 거예요.
그런 상황이니까 백성들 마음속에 당연히 어, 하나님 정말 계신 건가? 우리를 사랑하시긴 하나? 이런 의심이 들 수밖에 없었겠죠.
바로 그 지점에서 스가랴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근데 재미있는 건 스가랴라는 이름 자체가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어, 정말요? 이름부터가 메시지네요.
그렇죠. 마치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 안 잊었어 하고 말씀하시는 것 같죠. 설교에서는 스가랴가 본 첫 번째 환상, 그러니까 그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붉은 말 탄 사람과 다른 말들 이야기를 중요하게 다룹니다.
네, 그 말들이 온 땅을 두루다니면서 살폈다고 하죠.
네, 그게 뭘 의미하냐면 아무리 깊고 어두운 골짜기, 뭐랄까 우리가 느끼는 절망의 밑바닥이라도 하나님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대충 아시는 게 아니라 아주 세밀하게 보신다는 거죠.
정확합니다. 모든 세부 사항까지 다 파악하고 계신다는 거죠. 설교에서는 그 골짜기의 화석류 나무가 절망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생명, 소망을 상징한다고 풀이하더군요.
아, 그러니까 내가 아무도 안 본다고 느낄 때조차도 하나님은 나를 자세히 보고 계신다. 이런 메시지군요.
바로 그거죠.
그런데 그렇게 세밀하게 보시는 걸 넘어서 하나님 감정이 아주 격렬하게 표현되던데요. 십사 절에 나는 예루살렘과 시온을 몹시 사랑한다. 이 구절이요.
아, 네. 그 몹시 사랑한다. 이게 히브리어 원어로는 키나라고 하는데요.
키나요?
네, 키나. 이게 단순히 좋아한다는 정도가 아니에요. 설교에서 강조하듯이 크게 질투하며 아주 열렬히 사랑한다는 의미가 강해요.
질투할 정도로요.
그렇죠. 마치 신혼부부 사이에 그런 독점적이고 헌신적인 사랑 있잖아요. 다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설교에서는 그런 비유를 들더라고요. 우리의 상태나 자격과는 상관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뜨거운 사랑인 거죠.
와, 그 정도의 사랑이라면 정말. 그런데 그게 그냥 감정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죠.
네, 맞습니다. 행동으로 이어지죠. 십이 절 보면 천사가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묻잖아요. 언제까지 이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렵니까? 하고요.
중보 기도네요.
그렇죠.
일종의 중보기도인데 설교에서는 이게 나중에 오실 예수님의 중보사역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 같다고 해석하더라고요.
아하.
그리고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십삼 절에 보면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셨다고 나와요.
그냥 침묵하신 게 아니라 위로의 말씀을 주셨군요.
네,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은 그냥 감정이 아니라 구체적인 위로와 또 회복의 약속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 약속들이 이제 십육 절, 십칠 절에 아주 구체적으로 나오죠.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다. 성전을 다시 짓겠다. 도시를 다시 측량해서 회복시키겠다.
맞아요. 그 측량줄을 긋는다는 표현이 인상적이에요. 대충 복구하는 게 아니라 아주 정확하고 완전하게 회복시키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죠.
내 성읍들이 다시 좋은 것으로 넘칠 것이다. 나 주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겠다. 정말 강력한 선포네요.
그렇죠. 설교에서는 이 약속이 단순히 과거 예루살렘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오늘날 우리 각자가 겪는 어려움, 뭐 질병이나 경제적인 문제, 관계의 어려움 같은 그런 폐허, 그런 삶의 골짜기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말합니다.
네, 그 부분이 참 와닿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 설교 내용의 핵심을 정리해보면 이거 같아요. 우리가 정말 버려진 것 같고 깊은 절망 속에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은 한순간도 우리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신다는 것.
네.
우리의 모든 상황을 속속들이 다 살피고 계시고 또 그 키나라는 단어처럼 질투하실 만큼 열정적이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는 거.
그리고 결국에는 위로와 완전한 회복을 약속하신다.
네, 맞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기억과 사랑은 계속된다는 거죠.
설교 마지막에 인용된 비유가 참 인상 깊었어요. 불타는 집에 뛰어든 아버지 이야기요.
아, 네. 왜 그랬냐고 물으니까 내 아들이니까요. 라고 대답하는?
그렇죠. 어떤 계산이나 조건 없이 그냥 그 존재만으로 모든 위험을 감수하는 그런 맹렬하고 보호적인 사랑. 이게 바로 스가랴서를 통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잖아요.
네, 정확합니다.
자, 그럼 청취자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골짜기에서 이처럼 흔들림 없이 당신을 주목하고 기억하고 또 그렇게 뜨겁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온전히 느낀다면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의 어떤 변화가 시작될 수 있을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